안녕하세요. BimmerTeam 코오롱모터스 위례전시장 장준하입니다. 모든 연휴가 지나가고 쌀쌀한 날씨가 다가오고 있는데 건강관리 잘하고 계시죠? 이번 시월에는 온라인 모델 BMW 프로모션 X3 풀체인지 사전 예약 관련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특별한 사항들도 있으니 이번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온라인 에디션 모델 소식입니다. 육 지티 파이널 에디션입니다. 정규 모델은 이제 구하실 수가 없습니다. 육이공 디, 육삼공 아이 파이널 에디션을 끝으로 이제는 정말 마지막입니다. 촬영하는 시월 십일 기준 아직 물량 남아있으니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얼른 연락 주십시오. 좋은 조건 안내드려 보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 세븐 육십 엠 스포츠 엘피지에이 에디션 차량입니다. Oxide Gray Edition으로 차량이 나온 만큼 육십 엠 스포츠 모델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새로운 대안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 엠 투 쿠페 카본 에디션입니다. 외장 화이트로 카본을 장착하여 특별함을 만들어주는 엠 투 차량이 런칭되었습니다. 순정 차량의 특별함을 첨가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실 겁니다. 네 번째, 제트 포 차량입니다. 탑을 열고 시원하게 운전할 수 있는 황금 시기인 이번 달에 퍼플 컬러 아이보리 시트 조합으로 다시 출시되었습니다. 겨울철이 다가오기 전에 선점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BMW 프로모션입니다. 첫 번째, BMW 밴티지 코인 프로모션입니다. BMW 차량 구매 시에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밴티지 코인인데 세부 금액은 전월과 동일합니다. 엑스 원, 엠 투 모델 이십만 원, 삼 시리즈, 삼 투어링, 사 시리즈 모델 이십만 원, 엑스 파이브, 엑스 파이브 엠, 엑스 식스, 엑스 식스 엠, 오 시리즈는 삼십만 원, 칠 시리즈 엑스 세븐, 엑스엠 모델은 사십만 원, 그 외에 언급드리지 않은 차량은 전부 십만 원입니다. BMW 밴티지 어플에 차량을 등록한 뒤에 꼭 포인트 지급 받으셔서 주유권, 상품권, 라이프스타일, 액세서리 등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프로모션입니다. 플러그인 세단 에스유브이 구매 시에 이십오만 원 충전카드 지급되는 프로모션, 전월과 동일합니다. 출고 시 차량에 비치된 충전카드를 통해 충전 상품이 지급되시기에 꼭 챙겨서 활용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전기차 프로모션입니다. 아이엑스 원, 아이포는 오십만 원 충전카드, 아이엑스 쓰리 모델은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제공, 아이 파이브, 아이엑스, 아이 세븐 모델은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혹은 월박스 중 선택 가능하십니다. 충전 환경에 따라 월박스가 유리한 경우도 존재하기 때문에 면밀하게 비교하여 조금 더 효율적인 방향을 채택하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BMW 엑셀런스 클럽입니다. 칠 시리즈, 팔 시리즈, 엑스 세븐, 엑스엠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드리는 혜택인데 이 부분도 전월과 동일하십니다. 라이프스타일 프로그램에 BMW handover ceremony, airport 서비스, 전용 렌트카 서비스, 아트센터 멤버십, 스파 프로그램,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프로그램이 있으시고, 애프터 서비스 프로그램으로는 welcome service call, plus check 서비스, 픽업 delivery 서비스, loaner car, 그리고 전용 warranty, 사고차 care 서비스 등 다양하게 있으십니다. 아참! 저희 BimmerTeam 소속인 위례전시장의 칠 시리즈 구매 혜택이 있습니다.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저희 위례전시장에서 칠 시리즈를 구매하시면 BMW 골프백 한 세트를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아래의 명함으로 많은 관심과 문의 주시면 좋은 차량, 선물과 함께 출고의 기쁨 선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BMW M Citizenship 프로그램입니다. M 퍼포먼스 모델과 M 하이 퍼포먼스 모델을 구매하시는 고객님께 드리는 혜택으로 세부 내용은 전월과 동일합니다. 세 가지 혜택, M택시 스타터팩, M코어, M 하이 퍼포먼스 고객님께 드리는 M택시 스타터팩, M코어, 그리고 M 인텐시브, 그리고 M 드리프트, 엠 파이브, 엑스 파이브 엠, 엑스 식스 엠은 안내드린 혜택에서 M 드리프트 투까지, 엠 팔 모델은 private 코칭 서비스까지 다양하게 혜택이 존재하기 때문에 M 모델은 단순히 구매뿐만 아니라 교육까지 함께하여 진정한 M의 즐거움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시월에도 저희 코오롱모터스 구매 고객이 다시 코오롱모터스에서 구매를 하신다면 평생 엔진오일 쿠폰이 발생되는 항목은 유지 중입니다. 위 행사는 언제 종료될지 모르기 때문에 얼른 새로운 차량 구매하시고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X three 모델 풀체인지 모델 사전 계약입니다. 시월 십사일 월요일 세 시 이십 디 베이스 모델 M 스포츠, 이십 아이 베이스 모델 M 스포츠, M 스포츠 프로, 엠 오십의 M 스포츠 프로 모델, 이렇게 총 세 가지 유종의 세 가지 trim에서 사전 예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에스유브이 중에서 당연 인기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빠른 선점을 희망하신다면 사전 예약, 그 다음은 차량 확보 후에 고민하시는 게 빠른 수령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명함을 통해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